프리드리히 니체네, 니체.
예.
오, 니체.
니체가 말했다.
자, 니체는요, 콤마, 콤마, 요거는 지금 유명한 독일의 철학자인 니체는요, is best known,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자, 뭐로 알려져 있냐면, for the shocking statement. 아까 state가 진술하다, 말하다 라는 뜻이죠. 물론 state는 국가, 주라는 뜻도 있어요. 진술하다, 말하다. 그럼 진술이죠. 충격적인 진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신은 죽었다라는 충격적인 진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었는데 in truth, 진실로 이 말이 in fact 이 말인 거죠. In fact 쓰시면 됩니다. 자, in truth랑 in fact랑 같은 말이에요. 자, 사실은요. It was borrowed from a writer he admired. He admired를 가로치면 되겠죠. 그가 존경했던 작가로부터 그가 존경했던 작가로부터 그것은요. It was borrowed. 이 동그라미 치고요. 자, it이 가리키는 건 뭡니까? 신은 죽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빌려와졌다. borrow가 빌리다 라는 뜻이니까 자, 그것은 빌려와졌다. 이 말은 차용됐다. 이 말인 거죠. 자, 그가 존경했던 작가로부터 차용됐습니다. 그 말입니다. 아, 이 말이 자기가 그냥 독창적으로 했던 말이 아니라 그랬네요. 자, 이 사람은요. 아, 그, 그가 존경했던 작가 이름이 H구나. 에이치에이치. 뭐, 하이니라고 읽어야 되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하이니라는 사람, 이 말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자, 니체는요. 자, 니체는요, 만들었습니다. It his life's work to examine 이라고 돼 있죠. 구조 한번 보세요. 자, 어떤 문법 깔려 있는지. 자, 니체는요, 어, 뭐를요, 뭐를요? it, it이 가리키는 게 지금 to examine인 것 같아요. 그럼 가목적어, 진목적어네요. 그럼 it 밑에다가 가목, to examine 밑에 진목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자, 니체는요, 뭐를요? To examine the dramatic cultural shift라고 돼 있네요. dramatic, 극적인 문화적 변화를, 극적인 문화적 변화를 조사하는 것, examine 하는 것을, 검토하는 것을, 극적인 문화적 변화를 to examine, 검토하는 것을, 자, 뭐로 만들었다는 겁니까? His life's work, 그의 일생의 일로 만들었다, 이 말입니다. 그냥 그 무슨 말이에요? 일생 동안 극적인 문화 변화, 문화적 변화를 갖다가 뭐 했다? 고찰했다, 고찰했다, 이 말인 거죠. 일생 동안 그렇게 했다, 이 말이에요. 요, 요걸 요런 식으로 쓴 거예요. 그 made는 오형식 구조죠. 자, made 밑에 of 쓰시고요. 이 밑에 가목적어 적었고 his life's work 밑에 오씨라고 쓰시면 됩니다.
목적격 보어자리 명사가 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극적인 문화적 변화인데요. 자, 어떤 변화인가요? that부터 끝까지 가로치고 주관대 that이 들어왔어요. inspired, 영감을 주다라는 뜻이죠. 자, 하이네라는 사람이 뭐 하도록? 하이네라는 사람이 이러한 진술을 하이네라는 사람이 만들도록 영감을 주었던 문화적 변화입니다. 자, 무슨 말인지 잠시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문화적 변화라고 하는 것이 하이네한테 이러한 말을 만들도록 영감을 줬다 그 말입니다. 문화적 변화가 하이네로 하여금 이러한 말을 하게끔 영감을 줬다 그 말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극적인 문화적 변화에 대해서 고찰, 고찰하는 거, 그걸 니체가 많이 했다 그 말인 거예요. 음, 이해가 되죠? 자, inspired에는 inspire 목적어 to 부정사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to make 자리는 making은 안 돼요. making x. 자, 어떤 행위를 하도록 영감을 줬다. inspire는 행위 유발 동사라고 합니다. 자, 어쨌든 어 그래요. 그래서 이게 궁금했나 봐요. 이걸 고찰을 평생 동안 했나 봐요. 이 말에 대해서. 그리고 사회적 변화에 대한 관심을, 문화적 변화에 대한 관심을 엄청 했다. 그 말인 거죠. 그것도 급진적인 드라마틱한 그런 문화적 변화. 니체가 있었던 시기가 언제였는지 모르겠지만 쭉 나오겠죠. It all began with the scientific revolution, revolution of the sixteenth, sixteenth century. 자, 그것은 모두, 그것은 모두 과학적인 revolution은 혁명이죠. 자, 과학적인 혁명으로 시작됐습니다. 십육 세기의, 아, 이때 사람이구나. 그, 뭐, 그 이후던가. 십육 세기의, 세기의 과학혁명으로 시작됐습니다. 자, during which 뒤에는 완전할 거예요. 자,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 기간 동안, 그 시기 동안에 during which. 자, during which 뒤에 완전할 거야. 자, 과학적 방법들이, scientific methods 방법들이, 과학적 방법들이 자, began to replace religious, religious writings as a favored means for understanding the processes of nature. 자, 과학적 방법들이 대체하기 시작했죠. 자, 뭐를요? 종교적인, religious는 종교적인입니다. 자, 종교적인 어떤 그 writing, 뭐 저술, 종교적인 어떤 저술들을 대체하기 시작했어요. 자, 뭐로요? as 동그라미 쳐놓고 favored 떴죠 놓으세요. favored. 선호되어지는 이 말입니다. 선호되어지는 이 말이 인기가 있는 이라는 뜻이, 인기가 있는.
자, 과학적 방식들이 대체했습니다. 종교적 저술을 대체했다 이 말이에요. 자, 뭐로 대체했냐면 굉장히 인기가 있는 means는 수단이죠, 수단. 자, 뭐를 위한 수단인가요? Understanding the process. 자연의 process 어떤 과정이죠. 자, 자연의 어떤 과정, process, 어떤 작용, 자연의 작용을 이해하기 위한 선호되어지는 그런 수단으로, 이 말이에요. 선호되는 수단으로, 수단으로서, 수단으로 과학적 방법이 종교적 저술을 대체하기 시작했다 이 말인 거예요. 그 시기 동안에 이 말이에요. 뭐 이해되네요. 음, 그죠? 음, 이해됩니다. 자, during which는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바꿔볼게요. 어떻게 바꾸나요? And during that time. 그 시기 동안에 이 말이에요. 그 시기 동안에 이 말입니다. And during that tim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favored means가 여기서 means는 뭐 의미하다, 의도하다 라는 뜻이 아니라 여기서 수단이란 뜻이죠. 자, 수단이란 단어로 또 뭐 있어요? 위쪽에 나왔던 method라는 단어도 있고 measure이라는 단어도 있죠. measure. 자, measure이라는 단어도 있고 method라는 단어도 있죠. 수단. 됐나요? 그런 그런 걸로써 대체하기 시작을 했더라. 그러니까 이제 과학을 통해서 자연의 작용을 이해를 하게 됐다 이 말이에요. 자, 과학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자연의 자원을 어, 작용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지금 그 말입니다. 그냥. 어, 그렇지. 자, 그래서 문화적 변화라는 거예요. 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옛날에는 문화가 어땠나요? 종교에 의지를 많이 했는데, 그런 종교적 서술에 대해서 의지를 많이 했는데, 자, 이제는 뭐다? 과학적 수단, 요런 거에 지금 의지를 많이 하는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다. 자, 요런 변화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것은요, Enlightenment는 계몽입니다. 십팔 세기의 계몽주의의 시대, 계몽주의의 Enlightenment, Enlightenment, 계몽, 계몽주의, 계몽주의의 시기로 이끌었다. 사람들이 뭔가 깨어나는 계몽되어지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This 동그라미 치고 앞문장 화살표 하시고요.
자, 그리고 그때, 그리고 그때 it became widely accepted. 그리고 그때 어, 그것이 굉장히 널리 받아들여졌죠. 그리고 그때 뭐라고? 굉장히 널리 받아들여졌습니다. 자, 뭐가 받아들여졌나요? Humans should base their beliefs on reason and evidence라고 돼 있어요. 인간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믿음을 base 뜻 적으세요. 모르면 기반으로 하다, 무엇 무엇을 기반으로 하다, 기반으로 두다 라는 뜻이에요. 자, 무엇 무엇을 기반으로 두다 라는 뜻이에요. 무엇 무엇을 근거로 두다, 기반 또는 근거, 근거도 적어놔도 괜찮아. 자, 그들의 믿음을, 믿음의 근거를 둬야만 한다. 자, 어디에다가? 이성과 증거에, 과학과 관련된 거죠. 그래서 reason and evidence 밑줄 치고요. reason and evidence 밑줄 치고요. 자, 이성과 증거입니다. 과학이란 단어 쪽으로 화살표 할게요. 과학이 어디 있나요? 어, 과학적 방법 쪽으로 화살표 하세요. scientific methods 쪽으로 화살표 하세요. 자, 어쨌든 인간들은요, 그들의 믿음의 근거를 어디에다 둬라? 이성과 증거의 근거를 둬야만 한다라는 것이 자, 널리 받아들여졌습니다. 자, it became widely에서 it은 가주어네요. It became widely에서 it은 가주어네. 해석 안 하시는 게 자연스럽네요. 그러면 that은 진주어라고 딱 써놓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너네 when은요, 관계부사 계속적 용법입니다. 자, 바꿔볼게요. when 위에다가 콤마 at which. 자, 또는요, 콤마 and then, T H E N이에요. 콤마 and then.
Then이요.
네, T H E N. 그때. 자, accepted는 받아들여졌다 이 말이에요. that절이 받아들여졌어요. 이성과 증거의 근거로 해야 된다라는 것이 accepted, 받아들여졌다 이 말이 adopted도 되겠죠. A D O P T E D. 채택됐다 이 말이에요. adopted도 되겠죠. 자, 그리고 반대말은 뭐가 있나요? 거절하다, 거부하다. 반대말은 refuse도 있겠죠. refused는 들어오면 안 됩니다. 자, refused는 들어오면 안 됩니다. 됐나요?
네.
자, 그래서 as the world industrialized in the nineteenth century, people began to feel 쭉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세계가요, 십구 세기에 산업화되어지면서 as 뭐뭐 하면서. 자, industrialized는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됩니다. 그래서 산업화되어지면서 사람들은요, began to feel 느끼기 시작했어요. as though 뜻 아는 사람 있나요?
자, 똑같은 거 적으세요. As if. 자, 마치 뭐처럼 느끼기 시작했나요? 인간 종이, the human race, 인간의 인종이, 인간의 종이 had gained control of nature, 자연의 컨트롤을 얻은 것처럼 이 말이죠. 자, 자연에 대한 통제력을 얻었던 것처럼, 얻은 것처럼 느끼기 시작했다. 자, 뭐를 통해서요? through 세모치고요. 과학적 지식과 기술적 발전의 조합을 통해서입니다. 어, 과학적 지식과 기술의 발전의 어떤 조합을 통해서 자연에 대한, 네이처에 대한 통제력을 얻었던 것처럼 이 말이에요. 얻었던 것처럼 느끼기 시작했다 이 말이에요. 음, 됐나요? 자, had gained 밑에다가 써놓을게요, 얘들아. As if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 완료요?
네. As if 가정법 과거 완료. 됐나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상황입니다. 자, 볼게요. 왜 과거 완료 썼는지. 자, 사람들이 느끼기 시작한 것보다 인간이 통제력을 얻었다라고 생각한 게 더 이전의 일이죠. 그래서 과거 완료 시제 썼어요. 음, 사람들이 느끼기 시작한 것보다 인간이, 인간이 통제력을 얻었다라고 생각한 게 조금 더 먼저. 그래서 과거 완료를 썼습니다. 어쨌든 뭐 실제로 통제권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닌데 그런 것처럼 느끼더라 이 말인 거죠. 그래서 가정법이란 표현을 썼어요. 실제로 자연에 대한 통제권을 갖고 있는 건 아닐 건데 객관적으로. 됐나요? 자, 그래서 어쨌든 어, 계속 뭐 얘기를 한다? 문화적, 급진적인 문화적 변화가 뭐가 있는 거예요? 종교에서 과학으로 지금 넘어간 거죠.
네.
종교에서 과학이라고 하는 거는 이성과 증거에 근거를 둔 믿음. 요 믿음으로 가는 거죠. 자, as a result, 결과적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들은요, 덜 위협을 느끼게 되었죠. 자연 세계에 대해서 덜 위협을 느끼는 거죠. 이제 무섭지 않은 거예요. 자, this in turn, in turn은 결국이란 뜻이고, 자, 이것은 결국요, undermined, 약화시켰습니다. 종교에 대한 그들의 reliance는 믿음입니다. 자, reliance 비슷한 거 쓸게요. dependence. 자, dependence, 믿음, 의존, 이거죠. 의존, 믿음. 요거를 갖다가 undermined 똑같은 거 적을게요. undermined, weaken. 약화시켰다, 이 말이에요. weaken. 또는 침식시켰다, erode라는 단어입니다. erode, 침식시키다, 약화시키다 라는 단어. undermined랑 똑같은 애들입니다.
자, 내용은 뭐 이해되죠? 맨 마지막에 religion 볼게요. religion. 어디 액센트인지 모르겠는데 religion 밑에다가 region 적어볼게요. region은 뭔가요?
지역.
지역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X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파란색으로 네모만 좀 칠게요. 파란색으로. 세 번째 문장에서 however 색칠합니다.
두 번째 문장.
However, 그리고 cultural shift 네모 칠게요. 이 단어 중요하죠. 문화적 변화 중요하죠. 여기서. 사회적 변화일 수도 있겠죠. 문화적 변화 이렇게 봐도 되고.
밑줄이요?
네모요. 자, 그리고 가운데 밑에 this led to the age. This led to the age 들어가는 this 동그라미 쳐놓고 앞문장 화살표 하시고 그리고 그 문장에서 reason and evidence 밑줄 치고 reason and evidence 밑줄 치고 이 과학적 방법이라는 거 확인했고 자, 그 앞에 accepted 네모칩니다. 받아들였다. 받아들인 상태가 됐다. accepted 네모. 자, 밑에서 두 번째 문장에 control 네모칩니다. control. As a result 색칠하고 그리고 less 네모 칠게요. less. 맨 마지막에 undermined 네모 칩니다. undermined 네모 칠게요. 됐나요? 자, 그렇게 하고 정독하시면 됩니다.
네.